아따, 옥수수가 그냥 산더미처럼 쌓여있네요. 어, 대학 찰옥수수 이렇게 한 무더기 오천 원씩입니다. 아따, 대학 찰옥수수 쫀득쫀득하니 이렇게 직접 쪄가지고 압력밥솥에다 지금 옥수수 찌는 소리를 여러분들은 듣고 계십니다. 날 뜨거운데 이렇게 압력밥솥에서 어, 쪄서 이렇게 찰옥수수 어, 오천 원씩 팔고 있네요. 오천 원씩, 오천 원씩, 오천 원씩, 삼천 원씩 찐옥수수를 팔고 있습니다. 오미 농산물에 오시면은, 예, 각종, 예, 오곡, 잡곡과 또 마늘, 햇감자도 살 수 있고요. 어, 또 옥수수도 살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더운데 식사를 하셨어요? 아이고, 우리 어머니들 이렇게 그냥 각종 잡곡이 이렇게 많습니다. 서리태, 찹쌀, 수수, 기장, 찰보리, 뭐 녹두. 예, 아이고 더운데. 또 햇양파, 양파는 많이 드셔야 좋습니다. 그러니까 기름기 적이 아주 좋으니까.
아, 우리 고추 좋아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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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양파는 오천 원, 감자는 또 적은 그릇은 오천 원, 큰 것은 만 원씩 이렇게 팔고 있네요. 또 무주 호두, 호두 만 원, 무주 호두도 만 원씩 팔고 있고요. 더운데 고생하세요, 어머니. 아이고,
예, 잘하셨어요.
그냥 호떡. 아, 그래도 장날 오시면 호떡을 하나씩 드셔야, 예, 장구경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어, 또 요기로, 어, 이렇게 호떡 하나씩 드시면서 장구경 하시면 든든합니다. 어머님 더운데 고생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머님. 복숭아가 그냥 좋네. 아이고, 복숭아가 지금 직접 농사짓는 우리 어머님. 많이 팔았어요? 그러니까 손님, 오늘은 손님이 없네, 더워서. 예, 이렇게 직접 아, 무주 앞섬에서, 어, 우리 농사짓는 어머님이 이렇게 복숭아 가져와서 싸게 팔고 있습니다. 한 소쿠리 만 원씩, 자두도 팔고 있고요.
예. 아주 꿀복숭아입니다. 여러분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세요, 어머니. 깻잎 개요? 아이고, 식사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깻잎 따와가지고 이렇게 일일이 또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또 옥수수도 팔고, 깻잎 목, 깻잎 모가지 이거 이제 삶아서 데쳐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예, 자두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자두가 이게 만 원이요?
예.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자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해갖고 한 소쿠리에 만 원씩.
사가네요.
그리고 호박잎, 상추, 상추가 지금 귀합니다.
싸게 살아야 돼.
그리고, 그리고 또 이렇게 표고버섯도 있고요.
싸게 살아야 돼.
표고버섯.
호박잎 가져가야 호박잎.
안녕하세요, 어머니. 잘 지내셨어요? 예, 노각, 오이 노각, 늙은 오이도 있고요. 여기도 우리 어머님이 호박잎 양념장으로 해서 쌈 싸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호박잎, 꽈리고추, 청양고추, 또 상추도 있고요. 고구마 줄기, 대파, 토마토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고구마 줄기.
찍지 마요, 난.
안 찍어, 어머님은. <laughs> 어머니 사람을 안 찍어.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이고, 더우신데 여기도 고추, 고추 가져오셨네.
더워서
고추, 청양고추, 청양고추, 빨간 것도 있고요.
나 바닥이 정향
홍고추도 있고, 무주 고수, 아따 좋네요.
고수는 안 찍어봤잖아. 그치?
애호박도 있고, 고구마 줄기,
이거요?
또 무, 무 장아찌 이렇게 아주 이게 맛있습니다.
응.
많이 파세요, 어머니.
예, 안녕하세요.
예, 그냥 저번에도 많이 제가 얻어먹었는데 이렇게 복숭아도 가져오시고 애호박, 또 오이지요, 이 오이지?
예.
예, 오이지 담근 거.
몰라, 나 농사 짓지 안 그랬는데.
이건 베트남 오이인가요?
나 가서 그 먼저 사가. 예, 여주하고 접목 안 거.
오이. 아, 여주하고 접목한 거?
예.
예, 여주하고 접목한 오이. 고구마 줄기, 깻잎, 상추, 또 들기름, 들기름도 있고. 예, 정말 입맛 돋구는 나물들이 많습니다. 무주장날 전통시장으로 여러분 지금 빨리 구경 오시기 바랍니다.
요런 걸 찍어가야 돼.
예, 찍었어, 어머니. 예, 어머니 고생하시고요. 예. 아이고, 토마토가 엄청 빨갛네요. 고구마 줄기. 요 이렇게 작은 감자는 그냥 한 입에 이게 간장에다, 간장에다 졸이잖아요. 간장에다 졸여서 이렇게 먹으면 아주 꿀맛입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 그 반찬통에 싸갔던 생각이 나네요.
주먹만한, 뭐 얼굴만한 감자도 있고요. 아, 이건 그건가요? 블루베리요?
네, 네.
아, 농사 지신 거예요? 아이고, 이 큰 것은 얼마?
만 원이에요?
아, 큰 것은 만 원, 작은 것은 아, 이천 원씩.
이거 이천 원.
특히 요 눈에 좋답니다.
그래서 그래.
간에 좋고 피로회복에 좋고 비타민이 많은 무주 블루베리.
비싸서 그래. 여기 꿀을 직접 일반 꿀하고
예, 큰 것은 만 원입니다. 작은 것은 이천 원씩.
지난번에
여러분 꼭 한번 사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농축을 시키니까 뿌린다. 수분을 영양성분이 없다.
더우신데 고생하셔요. 예. 음.
이게 자연 그대로 꿀이라.
아, 여기는 무주 벌꿀이네요.
이건 또 뭐예요?
무주.
요건 아카시아.
무주 벌꿀.
아카시아도 한번 드셔보실까요?
네.
무주 숙성 벌꿀이네요.
일반 꿀하고는 진짜로 하늘과 땅 차이.
아, 무주 거예요? 아, 이거 무주.
예, 제가 농사 지는 거예요. 이 숙성,
직접 우리 사장님이 무주 숙성 무주 벌꿀입니다. 무주에서 직접 천연 벌꿀.
숙성도
아, 천연 벌꿀이네요. 여기 사장님이 품질을 보증한다고 딱.
드셔보시면 틀려. 철, 철, 철에, 철에, 철에 한번 딱, 뭔 꿀을 좋아하시는가요?
저도 한번 간을 볼까요, 한번? 아, 그래요? 예?
사장님은 뭔 꿀을 좋아하세요?
멍꿀?
응, 뭐, 무슨 꿀을 많이 드세요?
난 뭐 다, 다 아무거나 주는 대로 먹죠.
주는 대로, 근데 꿀 중에서는 이 밤꿀이 최고 좋아.
네. 밤꿀이요?
예, 밤꿀이, 밤꿀이.
아, 밤꿀이 좋습니다. 밤꿀은 어디에 좋습니까?
전체 다 밤꿀이 좋아요, 전체.
아, 밤꿀. 저 이제 사장님이 줘서 요 밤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 드세요.
밤꿀이 제일 안 다네. 아카시아는 좀 달고.
와.
근데 예전에, 예전에 꿀은, 예전에 밤꿀은 쓰잖아.
네.
근데 올해는 밤꿀이 안 쓰고 밤향만 살짝 나면서 요놈들이 일을 안 해서 그래요.
아, 좋네요. 예, 예, 예. 아, 그럼 이렇게 얼마, 얼마인가요?
일을 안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요런 건 십일만 원.
한 통 이렇게? 십, 아이고, 하면 비싸네요.
요거 이십삼 일 만에 한 번 떴어요.
아, 이거 천연벌꿀.
예, 요건 저 봐, 숙성꿀에서 이십일 일 만에 아, 저 자파꿀 한 번 뜨고, 요, 요거 십만 원.
아, 그런 것은 얼마고? 십만 원.
요건 아카시아 십육 일 만에 한 번 뜨고, 요것도 십만 원.
십만 원.
요런 건 십만 원. 요 작은 것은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는 육만 원.
예, 육만 원. 예, 이거 아주 사장님이 자신 있게 이게 지금 다, 예, 그 천연 벌꿀.
육천여 가지 영양성분이 있어요. 일반 꿀하고는 드셔보면 차이가 다
작은 것은 육만 원이고요. 큰 것은 십일만 원, 십일만 원, 십만 원씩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속이 조금 안 좋으시다 그러면 요런 거 아카시아 꿀을 드셔야 되고, 그렇지 외에는 그 외에는 밤꿀을 드셔야 돼요.
예.
꿀 중에서 최고 좋은 꿀이 밤꿀.
하여튼 사장님 많이 파시고요. 예, 예.
네, 네, 그래요.
아이고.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 찍을게요.
예, 예. 이건 뭐, 뭐 돼?